부터 가상 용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게스트 이렇게 떴죠. 그러면 오케이를 눌러요. 그리고 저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로 할게요. 네, 그리고 밑으로 오른쪽 오른쪽 open practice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스타트를 눌러줘요. 그리고 짧게 하기 때문에 초급으로 할게요. 네, 전기 용접 딱 눌러주시고요. 티음, 이에프, 탄소강, 그리고 삼 밀리미터, 전극 기본 이 점 오, 그리고 가스 없음. 다음. 그리고 짧게 하기 때문에 백 밀리미터 일 단계 통과만 해주시고요. 직 완료. 땡기다. 다음으로 네, 그리고 실습 시작 눌러줘요. 그리고 이 로딩이 끝나면 여기 있는 에이알을 눌러줘요. 그리고 됐죠? 그리고 모자를 딱 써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걸 네, 됐죠? 됐죠? 네. 그리고 모자를 여기다 하면 쭉 하면 그리고 이걸 가까이 대줘요. 오, 됐죠? 뭐야? 그리고 이 파란색 화살선을 따라가요. 이게 속도랍니다. 네. 씨, 어디 갔어? 그리고 이거 빨간색이 됐죠? 네. 그러면 이걸 더 집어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왜 이렇게 발음이. 그리고 넣었죠. 네. 아니, 어디 갔어? 이... 네, 끝났어요. 그리고 이게 끝났으면 음, clean slag 눌러줘요. 네, 됐죠? 네. 그러면 캔슬을 누른 다음에 실습 확인을 눌러줘요. 아! 까비. 팔십 점 나오면 합격인데 칠십사 점 나왔잖아요. 네, 아깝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리플레이를 보면 제가 뭘 잘못했는지 나와요. 딱 봐도 알겠죠? 완전 실수했어요. 중간에 끊어지고.
끊기고 끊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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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지금 끝났어요. 네. 굿바이. 바이바이.